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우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어제 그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독일 분인데요. 이 우리나라 그 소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설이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이 쓴 책을 번역을 했어요. 독일어로. 그래서 그분이 이제 문학 그 부분에 상을 탔습니다. 번역상, 그러니까 최고의 번역이죠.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독일인이 독일어로 우리나라 사람이 쓴 그 책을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가장 잘된 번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상을 받았는데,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요, 그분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쓴 글인데 뭐 보편적으로 쓴 글이 아니라 굿거리를 하는, 그러니까 불교적인 유불선 사상에 있는 작가가 쓴 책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어요? 독일 사람이. 그래서 그분은 우리나라에 이제 한 10여 년 동안 공부를 했고, 우리나라 뭐 민속 그 문학을 연구를 했죠. 그리고 지금 가천대학교 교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우리나라 글을 독일로 이제 저기서 이제 쓴 그런 책이니까 독일 분들이 읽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썼던 이런 것들 때문에 단어들 있잖아요. 막걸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참 그 독일어로 번역하기가 힘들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토를 달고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가능한 한 그렇게 번역하지 않도록 힘썼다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나라 분이 쓴 그 글을 이제 번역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을 거예요. 우리나라 문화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문화를 이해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 번역을 하겠어요? 자기 나라 말로 쓰는데. 그래서 그 문화의 번역, 종교의 그 이해하는데 굉장한 시일을 걸렸다. 그런 얘기를 어저께 방송에서 잠깐 제가 들어봤어요. 그런 것들은 제가 굉장히 빨리 듣습니다. 굉장한 것이거든요. 성경을 이해하는데도 여러분 꼭 그렇습니다.
성경을 이해하는데. 우리가 이 성경은 누가 썼죠? 유대인들이 썼어요. 유대인들이. 우리나라 사람이 쓴 거 아니에요. 유대인들이 썼던 그 저자들이 썼던 것을 히브리어 헬라어로 썼는데 그 히브리어 헬라어를 번역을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영어로 번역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번역을 할 때 히브리어 헬라어를 전공했던 사람들이 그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번역을 했는데 영어를 킹 제임스 번역이었던 그 영어 번역의 최고의 고전이죠. 그 책을 또 참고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분야 속에 그 히브리어 헬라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의 문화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좋은 번역이 안 돼요. 우리나라 이 한글은요, 원서에 의한다고 하면 약 90% 이상 번역이 됐다고 그래요. 잘된 번역이죠, 사실은. 우리나라 글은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이 사용하는 모든 것들도 거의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좋은 한글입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언어가 뛰어난 글이 한글이라고 그래요. 예. 한글이 전 세계를 정복할 그때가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언어학자들이 그걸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 한글은 못할 말이 없잖아요. 예. 새의 그 노랫소리도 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삐리릭 이거 외국인들은 못해요. 그 글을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소리는 할 수 있지만은 그 글을 표현을 못 한다고. 근데 우리 한글은 다 삐리릭 다 할 수 있어요. 별 얘기도 다 폭포수 쫙 하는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글을 갖다 그대로 한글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우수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한글 성경도 그런 의미에서 번역을 했는데 우리는 번역한 거 가지고 지금 보잖아요, 한글을. 근데 번역한 이 한글을 보면서 우리도 성경을 읽을 때 그 유대인의 문화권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그 역사를 어느 정도 알아야만 본질적인 성경의 뜻을 헤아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해가지고 그냥 읽는 대로 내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그건 너무 우스꽝스러운 거죠. 그래서 성경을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성경이 여러분들을 보도록 해야지 내가 성경을 봐가지고 분석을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성경이 나를 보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이 나를 보도록. 그래서 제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쭉 이렇게 읽어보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요, 성경에 가장 먼저 쓰여, 신약 성경에 가장 먼저 쓰여졌어요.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마태복음 그러면 제일 먼저 쓴 줄 알죠? 그렇지 않아요. 마태복음 주후 63년도에 썼어요. 근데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요, 주후 53년, 그러니까 10년보다 더 먼저 쓴 거예요. 성경에 제일 먼저 써진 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예요.
누가? 바울이 썼단 말이에요. 그 바울이 제2차 전도여행 할 때 이 마게도니아, 3차 전도여행이죠. 할 때 마게도니아 지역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을 뿌려놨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전한 이 말씀을 그대로 듣고 순종을 하면서 믿음 생활을 잘했는데 어떤 믿음 생활을 했는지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읽어보세요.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뭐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는.
기억했다 그랬어요. 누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 역사는요, 믿음으로 모든 일을 했다 그 말이에요. 모든 게 믿음으로 한 거예요. 교회 나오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봉사하는 것도 뭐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헌신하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자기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전도하는 것도 누가? 믿음으로 일을 했단 말이에요. 역사는 믿음으로 일을 했어요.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사랑의 수고. 모든 수고를 할 때 사랑으로 한 거예요. 어떤 사랑? 에로스적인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준 사랑으로 사랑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세요. 저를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준 사랑으로 나를 뭐예요? 사랑하고, 목사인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 개인적으로 그러면 감정이 들어가서 어떻게 되겠어요? 좋을 때는 사랑하죠. 그러나 싫어지면 어떻게 해요? 토라지는 거예요. 그 인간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불변적인 그 사랑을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항상 소망. 우리가 천국을 가는데 얼마나 어렵습니까? 예? 신앙생활하는데 여러분 얼마나 어려워요? 저 천국 가는데. 참 어렵습니다. 죽음을 뚫고 가는 것이니까. 죽음을. 엊그제 그 호스피스 가니까 저 울산 극동방송국에서 취재하러 왔더라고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몰라요. 잠깐 그분들하고 얘기도 이제 하지만은 뭐 주로 이제 시장님하고 그 목사님하고 인터뷰를 하는데 목사님이 인터뷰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 호스피스 오는 병원에 딱 입원하는 사람들은 살려주세요, 뭐 건강을 회복시켜주세요, 병 낫게 해주세요, 이런 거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이에요, 그거는. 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가야 되는 죽음의 선상은 찰나거든요. 이 육신의 생명이 딱 끊어지는 건 찰나예요. 그 순간 어디로 가죠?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이 간단한 게 아니에요. 제일 인간에게 고뇌하게 하는 것이 죽음이에요. 철학자들이 이 죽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철학을 하고 연구를 했는데 해결이 안 돼요. 누구만 해결돼요? 기독교인들만 해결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뭐예요? 천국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단순해요. 그런데 그 과정이 소망이 없으면 그 어려움을 못 이겨내는 거예요. 죽음을 이겨내는 것이 가장 큰 것인데 죽음이 얼마나 큰 고난이냐. 그러니까 안 가려고 그러죠. 다 죽음. 병원에 가보세요. 곧 죽는데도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타협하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저는 어떻습니까? 자유로울 수 있어요? 아니에요. 저도 죽음의 선상에 딱 닥친다고 하면 막 타협하려고 할 거예요. 설교는 잘하면서. 이게 인간이에요. 그만큼 고난스러운 거예요, 죽음이라는 거. 그런데 여기 뭐라고 했어요? 소망의 인내. 소망을 가진데 참는 거예요. 모든 걸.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이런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8절에 볼까요? 8절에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더 이상 우리는 누구일까요? 여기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낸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바울과 목회를 하는 목회자들은 아무 말도 더 이상 당신들에게 할 것이 없다. 왜? 좋은 소문이 퍼졌어요. 부모가 자식들을 보면서 잔소리를 왜 합니까? 잔소리를 왜 해요? 잘 안 가니까, 그대로 안 가니까 그러는 거예요. 잔소리 안 하는 건 뭐예요? 잘 가잖아요. 어디를 가든지 자기 부모, 자기 내가 낳은 이 자녀가 어디를 가든지 나를 뭐예요? 나를 드러내주는 거예요. 뭘로? 행동으로. 야, 참 저 조백을 참 잘 받았다. 아, 저 사람, 저 부모가 누군지 모르지만은 참 교육 잘 받았네. 누가? 자녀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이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뭐 양육하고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 했는데 어디 가가지고 믿음 생활하면서 야, 참 신앙생활 잘 배웠습니다. 그럼 목사가, 어떤 권사님이 지금 우리 교회는 안 나오십니다. 근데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그 교회에서 참 열심히 한대요. 열심히 열심히 한대요. 그 열심히 특심 뭐 열심히 뭐 하는 건데 그 목사님이 그러신대요. 그 전 권사님 어디서 그렇게 신앙생활 했어요? 아, 저기 예전에 이런 곳에서 신앙생활 했습니다. 목사님한테 잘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 목사님이 칭찬한대요. 저를 칭찬한다고 그래요. 그분이 얘기가 그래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 배우면 어느 곳에 가든지, 나는 단순히 그분들한테 뭐예요? 성경, 항상 성경을 애독하라는 것뿐이거든요.
성경을 말씀을 하면 신앙생활 잘할 수밖에 없죠. 좋은 소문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더 이상 얘기할 것이 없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예수 드러내고 믿음으로 살고 소망을 가지고 사랑으로 하고, 그러니 뭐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서 쭉 얘기하기를 9절에 보면 그들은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스스로 자기들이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사도들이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왔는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 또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로 하늘로부터, 예수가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 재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그랬어요. 이는 이렇게 당신들이 말하는 것은, 자, 이제 읽겠습니다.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당신들의 입을 통해서 당신들의 행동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할렐루야. 이 아침에 여기 오신 것은 누가 했어요? 누가 했어요? 집사님이 했어요? 내가 일어나서 세수하고 뭐 나왔죠. 택도 없는 얘기하지 마세요. 집사님 한 게 아니에요. 누가 했어요? 주님이 하셨어요. 나는 주님의 뭐예요? 도구예요. 자기가 하면요 항상 생생내 내가 했지 내가 했지. 그거는 아주 믿음의 수준이 아주 이 밑에 1단계 1단계. 우리는 3차원 단계입니다. 3차원 단계. 그래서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나는 도구예요. 오늘 또 주님이 쓰셨어요. 뭘로? 기도해라. 할렐루야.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데 쓰셔요? 항상 내가 하는 일은 반대하는 일만 하는 거예요. 예? 주님을 대적하고 나쁜 일만 하는 걸 생각하고 그러는데 나를 당신이 귀한 성스러운 도구로 삼으시고. 야, 가슴 설레지 않아요? 그러니까 교회 오는 거에 가슴 설레는 거예요. 정주영 씨 그러잖아요. 이 아침에 가슴에 설레임을 안고 오라고 하는 책을 보세요. 당신이 집에서 나와가지고 그 가해동에서 나와가지고 그 회사를 오는데 막 가슴이 뛴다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마치 소풍을 가는 아이와 같은 마음이라는. 소풍 다 가보셨죠? 예? 지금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런 감정 안 느껴요. 옛날에는 뭐 계란 하나, 사과 하나, 이렇게 뭘 이렇게 사탕 하나 이렇게 돈을 좀 줍니다. 소풍 가는 날 막 딱 하잖아요. 집사님 안 해보셨어요? 예, 달력에다가 딱 일어나. 달력도 이렇게 넘김 달력이 아니라 한 장 벽에다 딱 붙여놓고 말이죠. 그렇게. 야, 기분 좋죠? 소풍 가는 날. 예?
100원짜리 하나 딱 주면 그때 100원짜리 굉장히 컸습니다. 예? 하나 가지고 하나 사 먹으라고 하면서 그것도 남겨가지고 그것도 이제 엄마 아버지 같이 드린다고 뭘 하나 사가지고 오는 거 다 처먹지 않고. 그때 그랬어요. 근데 지금 애들은 그런 것도 느껴요. <laughs> 우리 세대는 느끼는 거지. 예. 그래서 우리가 보수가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 알잖아요. 그때 행복감. 근데 예배당에 올 때도 보세요. 어때요? 막 즐거운 거죠. 예배당에 올 때가. 예? 설레는 거예요. 저도 좀 여기서 한 10분 걸리는데 좀 빨리 오니까 한 8, 9분. 오늘 좀 빨리 왔어요. 제 걸음이 빠르거든요. 근데 한 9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9분 정도. 근데 기쁘더라고. 예배당에 오는데. 늘상 예배당에만 살았는데 예배당에서만 늘 살았기 때문에 뭐, 예? 그런 즐거움 없긴 한데 오늘 걸어오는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야, 이런 느낌을 미리 살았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예배 뭐 목사님 은퇴하거나 막 근데 즐거워요. 예, 즐겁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그래서 오늘 또